여러분 안녕하세요.
토돌아, 오늘 색종이 접기는 뭐야?
토끼 손가락 인형 접기를 한대. 와, 우리 같이 접어보자. 접고 싶은 색을 밑으로 해요. 네모 반을 접은 다음에 중간에서 내려와서 왼쪽, 오른쪽을 눌려줍니다. 반대쪽도 네모로 반 접어줍니다. 중심선으로 문접기를 해줄 거예요. 윗부분을 뾰족하게 세모로 접어줄 거예요. 오른쪽도 접어주세요. 접은 선에 맞춰서 내려주세요. 중심선까지 내려주면 됩니다. 다시 펼쳐주세요. 중심선에서 이렇게 V자로 접은 선이 필요해요. 이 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펼쳐주면 이렇게 표시가 났죠? 편도 접어준 다음에 이 선에 맞춰서 접어줍니다. 다시 펼쳐줍니다. 이렇게 X자 표시가 나죠? 이 부분을 배접기를 할 거예요. 이 선에 맞게 펼쳐준 뒤 눌려주고 반대편도 펼쳐준 뒤 눌려줍니다. 그런 다음 윗부분을 닫아 내려주세요.
이제 토끼의 귀 부분을 만들 거예요. 다 접어주시지 마시고 중심선에서 반 정도 접어 올려줍니다. 반대편도 접어 올려주세요. 그런 다음 그대로 위로 올려줍니다. 왼쪽, 오른쪽도 그대로 올려줍니다. 토끼 귀 밑에 조금씩 접어주세요. 반대쪽 귀 밑에도 접어줍니다. 뒤집어 주세요. 여기 중심선과 왼쪽에 보이는 선, 가운데 모서리에서 중심선까지의 선이 있어야 됩니다. 왼쪽 선을 살짝 구부려서 중심에 맞게 접은 뒤 선을 표시해 줄 거예요. 펼치면 가운데 선이 생겼죠? 오른쪽에도 중심선이 생겨야 됩니다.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줍니다. 펼치면 이렇게 접은 선이 보일 거예요. 접은 선 그대로 중심선에 맞춰서 왼쪽, 오른쪽 다 접어줍니다. 움폭 들어간 쪽이 보이나요? 이 선을 접어줄 거예요. 손톱으로 자국을 내주면 쉽게 접어져요.
토끼의 귀를 입체적으로 펴줍니다. 반대쪽도 펴주세요. 눈알을 오른쪽, 왼쪽 한번 붙여봅시다. 얼굴이 완성되었네요. 이젠 토끼의 몸통 부분을 만들 거예요. 반으로 접어준 뒤 내려와서 왼쪽, 오른쪽 접어줍니다. 반대편도 반을 네모 접어서 내려와서 왼쪽, 오른쪽 접어줍니다. 펼쳐준 다음에 윗부분에만 문접기를 할 거예요. 한쪽만 문접기, 오른쪽, 왼쪽 접어준 뒤 돌려서 오른쪽, 왼쪽 문접기를 해줄 거예요. 여기 아랫부분을 중심선에서 세모로 접어 올려줄 거예요. 접어놓은 세모선까지 올려줍니다. 밑에 부분을 펼쳐줍니다. 왼쪽과 오른쪽에 접은 선이 필요합니다. 올려서 밑에만 접고 펼쳐주면 선이 보이죠? 오른쪽도 접어서 자국을 밑에만 남겨줍니다. 이 부분에요. 펼쳐보면 네모난 마름모 꼴이 나오죠? 왼쪽과 오른쪽을 펼칠 건데요. 먼저 왼쪽을 펼쳐서 접은 선 그대로 다시 자국을 남겨주세요. 오른쪽 보이시죠? 오른쪽도 펼쳐서 자국을 남겨줍니다. 그런 다음 아래 뚜껑 같은 부분을 덮어주면 배접기가 되는 거예요. 쌍배접기의 한 부분이 되었죠?
위에 두 부분은 펼쳐주기만 하면 배접기가 될 거예요. 왼쪽을 손가락을 넣어서 눌려주고 오른쪽도 손가락을 이용해서 벌려준 뒤 눌려줍니다. 쌍배접기가 되었어요. 다리가 될 부분을 왼쪽, 오른쪽 내려줍니다. 중심선에서 가운데까지만 접어 올려줄 거예요. 왼쪽을 먼저 접어줍니다. 오른쪽도 접어 올려줍니다. 접어놓은 두 토끼의 다리를 뒤집어서 접어볼 거예요. 먼저 펼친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접은 선이 보이시죠? 모서리 부분을 톡 꺾으면 이렇게 이렇게 접어서 뒤집어 줍니다. 오른쪽도 한 번 더 똑같이 뒤집어 줍니다. 다시 펼쳐서 이 부분을 뒤집어 줄 거예요. 모서리를 뒤로 톡 뒤집어 주고 접은 선 그대로 뒤집어서 눌러줍니다. 밑에 부분과 위에 부분이 뒤집어졌으면 다시 원래대로 접어준 뒤 왼쪽, 오른쪽 다리를 내려줍니다. 다리 위쪽에 몸통 부분을 조금 접어줄 거예요. 왼쪽에 먼저 접어준 다음에 오른쪽에도 다리의 오른쪽 몸통 부분을 접어줍니다.
자세히 보이시나요? 이 부분, 이 부분. 뒤집어 준 뒤에 이제 위에 부분 중심선에서 중심선을 한번 반으로 접어주시고요. 오른쪽 대각선을 접습니다. 왼쪽의 대각선도 한 번 더 접어주세요. 선이 표시나죠? 선에 맞게 선을 접습니다. 펼치면 중간에 선이 보이시죠? 왼쪽에도 선을 접어줍니다. 오른쪽에도 다시 뒤집어 접어줍니다. 그럼 중간에 선이 보이시죠? 중심선은 들어가고 아까 접어 넣은 대각선을 맞닥뜨려 줍니다. 양면 테이프나 딱풀을 이용해서 중심을 붙여주세요. 몸통이 완성되었네요. 얼굴과 몸통을 연결을 시켜 볼 거예요. 몸통을 뒤집은 다음에 오른쪽과 왼쪽에 넣어줄 거예요. 살짝 열어서 얼굴을 넣어주고 왼쪽도 살짝 열어서 얼굴을 집어넣어 줄 거예요. 뒤집으면 토끼가 완성되었어요. 눈도 붙여주었고 여기 리본도 붙여주었어요. 분홍색 토끼에는 단추를 붙여줄 거예요. 이건 단추 스티커예요. 붙여보겠습니다. 좋아하는 색 밑에도 단추 하나를 더 붙여주세요.
토끼의 양팔 끝을 조금만 접어줍니다. 완성되었어요. 토끼의 머리 온폭한 부분에 검지를 넣고 엄지를 밑으로 해서 말하는 토끼를 만들 수가 있어요. 노란 토끼도 말을 해요. 친구 여러분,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